있잖아? 한 잔에.
여러분 안...
켈리. 에스케이 스. 와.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이 승 일 패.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우리 켈리의 첫 헤드샷인 것 같은데?
높은 공 볼입니다.
아, 이 사람 안 휘두른다. 오케이, 확인.
쳤습니다. 삼 유간 삼 유간 삼 루 됩니다.
괜히 볼 던질 필요가 없어. 이런 분이 있어. 어?
쳤습니다.
아, 사지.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좌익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아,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하면 위험하거든요.
음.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그때는 너무 압도적이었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이번 타석 최정 선수입니다.
최정.
수비수들은 집중해야겠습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그런 애들이 몇 명 있긴 해요. 켈리 안타 한 대는 맞았지만 바로 삼진.
쳤습니다.
뭐야 이거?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정말 잘 맞춥니다, 이 선수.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유격수
어우, 이거 잡았어?
타자의 안타 하나를 완전히 빼앗았어요.
야, 이게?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구장 너무 크다.
중견수의 슈퍼 타석에 들어서는 박경완.
이게 아웃이야? 아, 그리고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그리고 블랙을 후방에 넣었다는 거는
볼을 휘두르네요. 스윙.
드디어 휘두르는구만.
아, 저런 스윙으로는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못하겠어요.
와, 능력치 봐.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타자는 투수가
아, 구름이야?
박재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속속 놓은 거 이제 봤어.
박재영 선수는 국내 최초로 삼십, 삼십 클럽에 가입할 정도로 뛰어난 선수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눈 좋다.
볼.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잠실의 예수 켈리 사직으로 왔죠?
스트라이크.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휘두를 생각이 없어. 그럼 바로 빠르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이루수 잡았.
그렇지.
어, 김재현 선수군요. 수비수들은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몸 좋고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켈리가 역대 외국인 투수 엘지, 역대 엘지 외국인 투수 중에서 그래도 꾸준하게 해줬죠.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스윙.
퀄리티 스타트를. 승리도 잘 먹어줬어. 그리고
이루수 수비수 슈퍼캐치
아싸 러닝.
수비의 정석이네요, 이 선수.
니퍼트급은 아니야.
정말 대단합니다.
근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이씨, 이게 왜 이렇게 되지? 그냥 뛸걸. 아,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그거보다 살짝 아래. 예.
볼, 볼, 볼입니다.
그거 계속 있었으면 니퍼트급으로 했을 거예요 아마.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절묘한 코스로 공 날아갔습니다.
아, 이런 아쉬움이 나오죠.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입니다, 이 선수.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볼, 볼, 볼입니다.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왔다.
볼입니다. 볼. 일루 재빨리 이 루로.
천재인데?
이루수 일 루, 투수 이 루. 유격수 재빨리 일 루.
김광현이 이 대 영이거든.
일루수 이 루로.
잡힐 리가 없어요.
일 루 일 루 도루 실패입니다.
잡혔어요.
캐논 히터 김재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풀카운트에 견제를 던진다?
낮은 공
이거는 야구를 좀 한 사람이야. 무조건 뛰어야 되거든 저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 슈퍼캐치.
수비의 정석이네요, 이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예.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깜짝 놀랐어. 저런 사람 몇 없어.
스트라이크.
근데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삼진 잡아냅니다.
걸리죠.
볼 끝이 참 좋네요.
근데 저거는 나한테 뛴 게 아니니까, 나한테 던진 게 아니니까 견제할 수 있지.
저런 공은 타자가 막지도 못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의 슈퍼캐치.
삼 자 범퇴 good.
쳤습니다. 유격 일 루 일 루 아웃입니다.
어설프게 던진다 공을.
아웃.
그래가지고 휘두르게 만든다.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Good.
우익수, 우익수, 우익수 쪽에 안타.
아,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하면 위험하거든요.
어, 아, 너무 빨랐어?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승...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윙이 너무 느리네요. 삼진 아웃.
음.
아, 스윙은 혹해했는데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개쩌네? 하는, 하는 방법이 개쩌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
슬라이더만 존나 던지는데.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laughs> 치질 못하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웃.
이 사람 야구를 할 줄 아는 사람이야.
타자가 완전히 투수한테 속았습니다.
진루타 메이커네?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스윙.
그러는 거죠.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나 뭐, 정성훈 빼고 다 좌타인데?
허, 이 타자가 딴, 딴 생각을 했나 봐요.
<laughs>
그냥 저 공을 보냅니다.
지금 못 치고 있으니까 내가. 그래서 사안타는 쳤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언제 쳤냐, 나?
쳤습니다. 일루 쪽으로 일루 플라이볼을
Good. 왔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이거 잡혔어.
수비수 슈퍼캐치.
바가지가 조금 너무 아쉽네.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합니다, 이 선수.
이거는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 저런 플레이에 팬들이 야구장에 오는 겁니다.
수비수
노리고, 노리고 친 건데도 좀 아쉽네. 아, 다 내야에서 잡혔어.
절묘한 공입니다.
한 명은 띄우고 돌아버리는 거지, 이러면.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일 루 아웃입니다.
그러면 이 싸움은 어떻게 되냐? 언제 이제 안타 싸움을 가져가냐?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어? 일 점 싸움이 될 수도 있고.
바깥 타자 손을 댑니다.
이 사람 버릇이 지금 가운데 어떻게든 톡샷을 날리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방향을 못 바꾸게 그냥 스트라이크 하나 잡고 들어가려는 거야.
파울.
갑, 갑봉하면은 내가 불리하게 가니까.
쳤습니다. 이 루, 우익수 일 루 아웃 골라냅니다.
지금 그걸 노리고 있거든요, 상대가. 그때 뭔가 점수를 내가 안타를 내서 나가야 돼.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느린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이 매섭군요.
그렇지.
타자 삼진.
아, 아쉽습니다.
순풍이면 날려보내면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근데 지금 상대가 노리는 것도 저런 거거든?
타자의 안타 하나를 완전히 빼앗았어요.
쳤습니다. 일 루 일 루 아웃입니다.
상대가 노리는 게 저런 거거든요? 지금 어떻게든 치게 만들어가지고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나가줬어야 돼, 내가.
안타입니다. 안타.
아, 타이밍이 약간 늦었거든요. 하지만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근데 저게 양날검이에요. 이런 식으로 안타를 맞을 수가 있어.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나가면 이제 코스 던지고 저런 식으로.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근데 아웃이네.
이루수 잡았.
좀 아쉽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수비수 슈퍼캐치.
저 선수 오늘 수비 정말 예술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뭐 그래도 역풍에 속하는 거죠, 저게. 그러니까 지금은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나는 찬스를 잡, 잡으면서도 안타를 못 만들고 있다는, 점수를 못 내고 있다는 게 가장 커요, 지금.
볼, 볼, 볼. 동점 타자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군요.
그렇지.
타자 삼진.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저 이 사람이 어 볼을 선구안이 좋아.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스윙이 제대로 안 나와요.
그래서 볼을 칠 생각이 없어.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 우익수, 우익수 쪽에 안타.
이건 나빠.
아, 스윙 정말 날카롭습니다. hitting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볼을 칠 생각이 없어. 그래서 스트라이크만 던지면 돼.
이루수 일 루로 송구.
저렇게 이제 흔들 생각인데 걸릴 이유가 없어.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어, 봐봐. 볼 안, 안 흔들리잖아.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삼 유간, 삼 유간, 삼 루수 잡아냅니다. 아웃, 아웃.
투아웃이어서 그냥 일루 던지면 되죠. 오히려 나한테 좋게 먹힌 거야, 이게. 이건 뭐 안 들어왔으니까 칠 이유가 없죠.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이루수 잡았습니다.
지금 되게 잘 친 공이 다 내야를 못 벗어나.
스윙이 예술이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이건 벗어나.
안타, 안타, 절묘하게 떨어진 안타입니다.
슬라이딩 하면 이로 가죠.
정말 이 선수 오늘 제대로 안타를 치네요.
그치. 그럼 여기서 이제 낚시, 낚시를 걸어야 돼. 어차피, 어, 바꾸네? 그러면 에스케이 올스타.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그치.
스트라이크.
없으니까 바꿔야지.
높은 공, 볼입니다.
여기 한번 줄 것 같아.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와, 스, 스플리터.
아, 스윙은 괜찮은데요.
볼로 뺀다는 걸 생각했어야 되는데.
아, 공이 맞질 않습니다. <laughs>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안녕하세요, 형님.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아, 여기 한번 줄 것 같아.
삼진, 삼진.
아, 연투하네.
정말 공이
아, 오케이, 오케이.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없죠. 철권은, 아, 있어. 하단만 존나 때리다가 중단 때리는 거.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연투랑 똑같은 거죠.
스트라이크.
저렇게 볼을 스윙하게 하는 건 투수의 능력이죠.
역시 그, 아, 박용택이었어요? 아이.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심리전이죠, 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아, 좆됐다. 아, 모바일은 안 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 됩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가드겸.
아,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이것도 잡혔어.
유격수 잡았습니다.
와, 저런 수비를 하는군요. 대단한데요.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안타 맞으면 바꿀 거야, 얘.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바꾸거든, 이제 이러면.
안타 외야 사이를 완전히 가릅니다. 안타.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입니다.
바꿀 거고, 이제 구석으로 던질 거고, 구석으로
이 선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던지면은, 그렇지, 바꾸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윤길현, 여기.
스트라이크.
여기 한번 주죠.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일루 공을 안전하게 잡 아웃.
아, 이거는, 운이 너무 없다. 방금은 운이 너무 없었다. 아다리 잘 터졌는데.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이 루, 이 루수, 이 루수 아웃입니다. 아웃.
그 켈리는 이제 구 회까지 던져야, 아, 팔 회까지 던져야 돼. 여기서 이제 마지막이야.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이제 연장전 가야 되는 거거든. 사실 이게 나한테 되게 안 좋은 게임인 게 뭐냐면 칠 안타 치고 점수를 못 냈다는 겨.
스트라이크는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 본데요.
십 케이.
삼진을 잡아냅니다.
아, 여기에서 루킹 삼진은 정말 정말 아닙니다.
케이비오 야구 보는데 저 징크스 때문에 안 봐요.
쳤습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제 징크스가 제가 보면 무조건 그 게임 져.
감독이 오늘 이 선수 칭찬 정말 많이 했거든요. 역시 기대에 부응합니다.
지금 바꿔야겠다. 오늘 지고 있다니까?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스윙.
뭐 이제 좀 이따 봐야 되겠지만
쳤습니다. 이 루 쪽으로 흐릅니다. 쳤습니다. 투수 일 루 아웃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이게 오늘 지면 이 연패예요.
몸쪽 높은 공 갑니다.
첫 연패야. 시즌 첫 연패.
스트라이크.
저 엘지요.
수비수 슈퍼캐치.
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대단합니다.
쳤습니다.
아, 이게 들어왔어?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감이 좋은데요, 이 선수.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laughs> 안 돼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이루수 잡았습니다.
아, 타구가 너무 아쉬운데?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합니다, 이 선수.
원 스트라이크 원볼.
음.
쳤습니다.
왔다! 씨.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이루수 잡았.
잡혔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얘 백승현이 그 이제 괜찮아졌다는 게, 원래
살짝은 괜찮아요.
절묘한 공입니다.
체인지업 없었는데 체인지업이 생겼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연장전 끝내기, 끝내기를 노려봅시다.
슈퍼캐치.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그렇죠. 스윙이 저렇게 부드러우면요, 자연스럽게 안타가 나옵니다.
뭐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휘둘 생각이 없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위치로 공이 따라갔습니다. 안타입니다.
이 정도면 감독이 믿을만 하죠.
바꿔야겠다. <clears throat> 저도 했으면 좋겠어요. 진해수, 진해수보다는 김병현.
드디어 김병현 선수가 마운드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렇지! 인필드 프라이 진짜 오랜만에 본다, 마구에서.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지금 시즌 아직 초반이어서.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와,
스트라이크.
이번 선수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이제 끝냅시다.
정말 이 선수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생각해보니까 역속에 던지고 있네, 이거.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왔지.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 왔지.
유격수 잡았습니다.
아, 밀어치고 뭐 다 해봐도 내야에 다 걸리네, 오늘.
아, 저런 플레이는 팬들이 네, 오는 겁니다.
투수가 없나? 아니면 그냥 일부러 이렇게 던지는, 이렇게 하는 건가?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그렇지, 바가지.
안타, 안타입니다.
왔다, 끝내야 돼.
정말 제대로 받아치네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영웅. 영웅 박용택.
영웅 박용택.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저게 싱커래. 씨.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죽어도 혼자 죽어라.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견제 한번.
볼입니다.
그렇지. 아까 당했거든. 그럼 너만 손해거든.
쳤습니다. 이 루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이 진짜 병살이네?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근데 현질 요소가 너무 세, 그거. 마구마구는. 뭐 모바일 게임 자체가 그러긴 한데. 좌우자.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이 루 이 루 이 루 아웃입니다. 아웃.
아, 이거 못 잡았노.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박용택 스로이 형이거든.
아, 잘 골라내요.
이런 거거든.
볼입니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거든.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스로이 형 못 뛰지 이러니까.
아, 타구 방향이 정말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하니까 이런 타구가 나오는 겁니다.
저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마이너인데요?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저 마이너인데요? <laughs>
김시진 선수 마운드에 오릅니다.
아, 비운의 이인자 김시진 선수, 이 선수도 현역 때는 거의 언터처블이었어요.
이번 난 내 시즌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그렇지! 아주 작살 나더구만.
수비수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아, 타격감 괜찮아요.
타자 번트를 댑니다. 번트. 이 루 삼 루 주자 도루를 실패합니다.
그렇지.
아, 여기서 무모한 도루는 정말 아닌데요.
괜찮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입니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배트에 툭툭 잘 맞춰요. 아, 정말 잘 치네요, 이 선수.
정대현 여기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저 선수 오늘 수비 정말 예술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이렇게 내 아예 다 잡히면 뭐 할 말 없는데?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볼, 볼, 볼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견제 한번? 안 하지.
아유, 씨발.
수비수 플라이볼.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아, 잘 맞은 타격이 자꾸 뭐냐? 거기로 가.
쳤습니다. 이 루, 이 루 아웃입니다. 아웃. 삼 루, 삼 루.
오케이.
이사 주자는 들어오고 타자 눈을 부릅뜨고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 루 던질 걸 그랬나?
감이 좋은데요, 이 선수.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높은 공 볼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 볼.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 안타네요.
와, 씨.
쳐냅니다. 안타.
그렇죠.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오늘 이 선수
유격수 일 루.
와, 존나 억울하다, 진짜. <laughs> 아, 나 이 점 내면 돼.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할 수 있어.
스트라이크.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우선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한번 봐. 어차피 내가 도루 할 거 알아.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말리네, 심리에.
타자가 움찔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조졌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조졌다. 조졌다.
타격감 괜찮아요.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아씨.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누구야? 황준서? 강화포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 안타.
야, 됐다! 됐다!
안타.
됐다! 됐다!
수비수로 는 시원한 안타가 나왔습니다.
동점!
그렇죠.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제발.
타격감 괜찮아요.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제발.
스윙. 투 스트라이크 노볼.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아, 이 명청이 뭐하냐?
오늘 쏩니다.
아이씨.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휘둘리, 와, 순풍 사 미터 좆됐다.
오늘 이 선수 상당히 괜찮습니다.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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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브룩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 돼! 넘어가니?
중견수, 중견수 안타.
야, 이게?
저렇게 안타를 쳐대면 투수가 정말 피곤해요.
와, 어? 아. 아, 이거 실수다.
아, 이상훈 선수가 등장하는군요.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 건데.
아이고, 이상훈 선수의 직구에 눌리면 오늘 경기 힘들어지는데요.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제발.
빠지는 공인데 스윙을 합니다.
그렇지!
오늘 사 타수 무안타입니다.
이번엔 쳐야 됩니다.
치지 말아줘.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아, 삼진이군요.
그렇지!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자.
오늘 사 타수 무안타.
왔다! 왔다!
아, 공이 덜 풀렸나요?
무실점으로 막을 수 있어! 그렇지! 우와! 무실점! 우와, 무사!
중견수 잡았습니다.
무사 만루를 무실점으로!
타격감이 괜찮아요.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존나게 역투하네, 진짜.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여기서는 타자.
오늘 사 타수 무안타입니다.
전 타석까지는 너무 무기력한 모습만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 맞다. 고, 어제 골패하라는 말을 안 했네, 내가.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이 루 루.
왔다! 왔다! 끝내기! 끝내기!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제가 봐도 오늘 경기
끝내기!